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2023년 7월 가솔린 전기 휘발유 전기 하이브리드 차량 오토 흰색의 71,813km입니다. 자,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장점은요, 역시 유류비 비용의 절감 효과가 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회수가 가능할 수 있을 정도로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넉넉한 실내 공간과 적재력, 고급스러운 실내 퀄리티와 편의 장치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안전 및 보증 조건 되어 있고요. 자, 2023년 7월이고요. 10년에 16만 킬로 powertrain 보증과 배터리 8년 보증, 3년에 3만 6천 킬로, 아니 죄송합니다. 저기 배터리는 8년 보증이 되어 있고요. 10년에 16만 킬로 powertrain 보증과 배터리 보증이 됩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뒷좌석 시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키로수 71,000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사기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 100% 실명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말씀드리면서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71,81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3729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더뉴 산타페 하이브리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